마태복음 7장 16절부터 20절. 신약성서 10년 마태복음 7장 16절부터 20절. 성경 다 찾으셨죠? 다 찾으셨어요. 그러면 7장 16절부터 20절인데요. 우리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함께 합독 한번 합시다. 합독. 크게 한번 16절부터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지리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서 한번 하겠습니다. 좋은 열매보다, 좋은 열매보다 아름다운 열매. 좋은 열매보다 아름다운 열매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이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열매로 나무를 안다. 열매로 나무를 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오늘 여러분 같이 읽었잖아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나쁜 열매는 나쁜 열매를 맺어요. 근데 오늘 성경 읽다가 묵상하다가 제가 드는 생각이 하나가 있어. 이상하다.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이게 뭔가 인쇄가 잘못됐나? 그리고 제가 이제 원어도 찾아보기도 하고 영어 성경도 찾아보니까 아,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묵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기준은요. 세상의 기준 잘 한번 들으세요. 세상의 기준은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기준이에요. 좋은 열매 참 좋죠? 어떤 열매가 좋아요, 여러분? 과일 중에서 맛있는 열매, 향기 좋은 열매, 달고 뭐 이런 열매들. 이게 좋은 열매예요. 이거는 영적으로 세상이 주는 기준의 열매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우리에게 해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세상의 기준대로 살려고 하다 보면 우리는 항상 열등감을 갖습니다. 잘해보려고 했지, 열심히 해보려고 했지. 그러나 우리 안에 보여지는 거는 남들만큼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 날 때부터 금수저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들 다 이렇게 보십시오. 우리는 다, 제가 볼게 적용하면 우리는 다 흙수저 같아요. 흙수저. 그래서 자랑할 게 없어요. 좋은 열매, 세상의 기준, 세상에 성공된 어떠한 가치 자랑하고 싶지. 좋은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열매를 좋아할까요? 우리 하나님은 좋은 열매를 얘기하지 않고 따라서 하세요. 아름다운 아름다운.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 희망이 있더라고요. 묵상하다 보니까 희망이 있어. 아름다운 열매가 뭘까요? 어떤 게 아름답다? 이게 매칭은 안 돼요. 열매가 아름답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좋은 열매는 이해가 가지만 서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아름답다라는 게 여러분께서 성경적으로 주는 아름답다라는 뜻을 이해하면, 아, 오늘도 이 열매 맺을 수 있지. 오늘도 우리가 이 열매 맺고 살 수 있다. 최소한 세상의 기준은 성공된 거, 잘난 거, 뭐 부자 되는 거, 뭐 여러 가지 뭐 지위에 높게 올라가는 거, 세상의 뭐 어떤 것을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 없어요. 네가 세상 나가서 얼마나 성공했니? 네가 얼마나 좋은 대학을 나왔니? 네가 박사학위가 몇백 개 갖고 있니? 네가 얼마나 부자니? 전혀 주님은 그거 기준 안 둬. 왜? 오늘 성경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열매를 묵상하다 보니까 희망이 생겨, 제가. 왜냐하면 아름다운의 뜻을 제가 이해하고 나서부터는 이 열매 맺을 수 있겠다. 이 열매 가지고 우리 성도님 살 수 있겠구나. 오늘 이기훈 목사 비롯하여 우리 신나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에 주는 기준의 열매는 못 맺어도 이 열매는 맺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왔어요. 이 아름답다라는 뜻은요, 따라서 하세요. 토부. 크게 토부. 다시 한번 토부. 아, 할 때까지 할까요? 여러분 다 할 때까지. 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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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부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 토부가 뭐냐면 아름답다, 건강하다, 잘생겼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거 역설적이다. 아름답다, 잘생겼다, 이 역설적이야. 이게 왜 그렇지? 여러분 보세요. 이 토부라는 단어가 최초에 등장하는 것이 창세기 1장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거죠. 천지 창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깊음에 있고. 여러분 그러면서 쭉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만들어 가잖아요. 근데 참 재밌어요, 여러분. 저 한번 보실래요? 참 재밌어요. 하나님이 빛을 먼저 만들었다. 빛만. 빛이 뭐 혼자 있게 무슨 영광이 있겠어요. 빛 딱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 이게 좋았다가 토부야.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빛 하나만 있는데도 무슨 좋아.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빛만 하나만 뭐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빛 하나 만들고도 다 따라서 하세요. 좋았다. 다 따라서 하세요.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라는 뜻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좋은 게 아니에요. 오늘은 불완전하고 완벽하지 않아. 근데 여러분, 이 좋았다는 게 6번 나온다. 창세기 1장에 빛 만들어서 좋았다. 또 땅 만들어 놓고 좋았다. 땅만 만들어 놓는데 뭐가 좋겠어요? 땅만 있어. 땅만. 화성처럼 땅만 있어요. 뭐가 좋아요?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나무도 있기 전에 땅만 봐도 좋았대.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자, 잘 한번 보세요. 제가 무슨 얘기하나 묵상하다 드는 생각이에요. 이 토브라는 거는요 달라요. 세상 사람은요 모든 것이 다 갖춰져야지만 좋다고 보는 거야. 근데 하나님은 이미 미완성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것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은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에요. 이게 토브예요. 토브. 땅 하나만 봐도 하나님이 미래의 가능성을 생각하는 거야. 좋다. 완성은 아직 안 됐어요. 완성은 언제 돼요? 6일 끝나고 나서 인간 만들어 놓고 참 좋았다 하고 끝나는 거야. 그런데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좋대 이분은. 이게 하나님의 눈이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눈이에요. 오늘 우리가 인생 살면서 오늘 갖춰준 거 없고 오늘 남들 보기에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오늘 성공된 삶도 아니고 나는 오늘 실패의 삶을 살아가더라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순간순간 그럼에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다면 너는 열매 맺고 있는 거야. 너는 아름다운 열매 맺고 있는 거야. 오늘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들 많이 봐요. 이 사람들 왜 그런 줄 아세요? 완벽한 거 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유다하고 베드로 아시죠? 베드로 꿋꿋하게 산다? 베드로 왜 꿋꿋하게 살아요? 죄인이잖아요. 잘못했잖아요. 불완전하잖아요. 꿋꿋하게 살아. 어느 쪽이 더 좋은 줄 아세요? 꿋꿋하게 사는 거예요. 오늘 불완전하고 오늘 쓰러지고 오늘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고 오늘 세상 비교해서는 난 열등감밖에 없다. 죽어 그냥. 여러분 보세요. 그냥 죽는 거는 자기를 쳐다보는 거야. 자기 의. 여러분 가룟유다는요 자기 의를 봤어. 예수님 팔아먹을 수 있지. 아, 여러분 설교 잘 들으셔야 돼. 살다 보면 예수님 팔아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님 완벽하게 우리 예수님한테 인정받는 삶을 살아봅니까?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삶? 여러분이 더 잘 알아. 여러분이 더 잘한다고. 우리 삶이 좋은 열매는 아니야. 우리가 한 주간 살면서 좋은 열매는 맺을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 스스로는 그 열매 못 맺어요. 늘 실수하고 실패하고. 자, 가룟유다 다시 얘기할게요. 우리는 늘 예수님을 부인하고 팔아먹어요. 순간순간. 자, 그러면 죽어야겠네? 아, 나 끝났다. 가룟유다가 왜 죽은 줄 아세요? 가룟유다가 성경 보니까 예수님 팔아먹고 그리고 나서 죄책감 드니까 성경에 그대로 나와요. 자기를 쳐다보니 그리고 죽어요. 자기를. 성경 그대로 나와요. 자기를 쳐다봐. 여러분 자기를 쳐다보니까 가룟유다가 완벽한 게 없거든. 불완전하거든. 죄인이거든. 그러니까 자살해서 죽은 거야. 목매서 죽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왜 자살하는 사람들 많아요. 연예인들. 돈 다 주고 죽어. 여러분 이왕 고인된 분이니까 제가 이 얘기하기 참 그렇습니다만은 최진실 여러분 죽는다. 그 집사님이어서 강남의 큰 교회 장로교 집사님.
주일날 예배 드리고 와서 자살해서 죽었어. 밖에 환희 아들이죠. 밖에서 어머니하고 함께 소파 위에서 까르까르 웃어가면서 하하 뭐 웃어가면서 아이들 하나밖에 없는, 이혼하고 나서 하나밖에 없는 딸 아들 웃는 소리에 자기는 화장실 내려서 목매서 죽어요. 돈이 행복한 건가? 우리는 살 수 있는 건 좋은 열매 아니에요. 좋은 기준. 그가 어느 날 이혼할 수도 있어. 살다 보면 이혼할 수 있어. 저 이혼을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이혼은 완전히 비성경적이에요. 이혼하면 안 돼요. 물론 위험을 느끼, 제가 오늘 이 설교하면 안 되는데 위험을 느낄 정도면 격리는 할 수 있죠. 어느 정도 제재는 받을 수 있지만 어떻게 하나님이 한 걸 나눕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꿋꿋하게 지금 살고 있잖아요. 웃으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막 째려보면 제가 자 보세요. 그런데 이혼할 수도 있잖아요. 세상은 이혼한 연예인들 뭐 안 됩니까? 그런데 이혼했다고 죽잖아요. 목매다서 죽잖아요. 기준을 어디에 보는 거냐? 좋은 열매를 보는 거야. 우리 하나님은 아름다움이에요. 토브, 불완전해. 오늘은 불완전해. 내일도 불완전해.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순간순간 얘기하는 거야. 좋다. 빛 하나 만들어내도 좋대. 땅, 시커먼 땅 하나 만들어내도 좋다. 나중에 보세요. 씨 하나 심었는데도 좋다. 성경에. 어? 물고기 하나 만들었어. 물고기가 뭐. 그런데도 좋다. 이게 토브라고요. 아름답다 이런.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좋은 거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기준에 좋으면 좋은 거지. 왜 자꾸 우리 눈으로 보려고 해? 왜 우리 눈으로는 우리 가정 판단해? 왜 우리 눈으로는 우리 자녀 판단해요? 왜 우리 눈으로는 우리 교회 판단해? 어? 우리 교회 판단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가 중요한 거야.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기 토브란 단어는요, 하나님이 주격이 되었을 때 이게 서술어가 되는 단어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해도 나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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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출애굽기 2장에 보면 여러분 이 단어가 또 나온다. 뭐예요? 레위인과 레위인이 만나서 아이를 낳았는데, 여러분 누구 얘기하는 줄 아시죠? 모세 얘기야. 모세가 출발이 어땠어요? 레위인과 레위인이 만나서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가 아들이 낳은 거야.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들어보실래요? 출애굽기 2장 1절 레위 가족 중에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자, 여기까지 아시겠죠? 여기서 레위는 목사를 얘기해요. 또 레위인 여자는 사모를 얘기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이 설명하다가 형 오해하지 마세요. 큰 교회 목사님이 100%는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큰 교회 목사님처럼 어디 부임돼 갖고 몇만 명 있는 몇천 명 있는 교회 목사의 딸 아들로 태어난 자녀가 있을 수 있죠? 0.1%도 안 돼. 99.9999 뭐 목회자들은요 오늘도 다 가정이 힘들어. 자 보세요. 제가 이 설명하려는 거야. 레위 가족 한 사람이 레위 여자를 만났다. 한마디로 얘기해갖고 목회자가 목회자 여인을 만나서 아이들을 낳았어. 개척교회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아닌데요. 모세가 왕이요, 왕되고 아니요. 그거 나중에 얘기고 태어났을 때는 레위 여자, 레위 아빠, 그러니까 목회자야. 우리 가정으로 보면 제 자녀 아이들. 태어나니까 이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개척교회야. 그러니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이상해. 잘생긴 것 봤대. 잘생긴 거. 이런 생각을 해. 아, 모세가 되게 잘생겼겠구나. 눈 쌍꺼풀이. 아, 그거 아니에요. 성경은 원어에 보면 이게 토브야. 잘생긴 것이라는 얘기는요, 토브란 단어는 어빌리티가 아니라 disability예요. 제가 영어 조금 할게요. 어빌리티는 완전인데 disability, 불구로 나왔다는 얘기예요. 어딘가 불구야. 연구를 해봤어요. 이게 어디가 왜 이렇게 불구지? 그러니까 많은 학자들이 아마 이렇게 얘기해요. 모세가 입이 안 터졌다고 얘기하는 거야. 입이. 그래서 이게 나중에도 안 터져. 그래서 그가 설교할 때도 형, 사촌 형이 와서 설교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렸을 때 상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아이들을 낳아봤지만 간호사가요, 아이 낳자마자 우리 하영이 엉덩이를 때리더라고. 엉덩이를 때려. 아이가 안 울면 얘는 불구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족방에 들어가는데요, 탯줄을 잘랐는데 이 아이가 안 우니까 간호사가요, 엉덩이 꽉 때리더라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아 하고 울더라고. 숨통 터진 거야. 여러분, 제가 아는 목사님이 자녀가 이 언어 장애가 있는 아이가 나왔어요. 벙어리예요. 평생 벙어리. 가슴이 아파. 여러분 보세요. 자녀를 불구가 될 수 있는 아이를 낳았다. 오늘 보니까 출애굽기 아이를 낳았는데 잘생겼다는 게 잘생겼다는 게 아니라 토브란 단어라니까 불완전하더라. 세상 기준에는 장애야. 이 아이. 모세가 장애로 태어난 거야. 그러니 어떻게 죽여? 아무리 부모라도요, 장애로 태어났기 때문에 못 죽여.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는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 얘 언제 입이 터지면, 언제 울려나? 울진 않아. 이러고 있어. 아, 어린아이. 그러니까 이 아이는 벙어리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엄마가 석 달 동안 이 아이를 숨겼대.
참 놀라운 거 있어요. 잘생긴 거는 뭐예요? 토부라고 했어요. 불완전한 거, disability, 장애. 장애. 근데 놀라운 게 출애굽기 2장 3절에 가니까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서 나일강가에 띄웠어요. 여기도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 제 마음에 묵상이 되는 게 있어요. 3절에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이 대목이었어요. 아, 난 이게 희망이 되는 거예요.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이걸 묵상하다 보니까 제가 눈물이 났어요. 모세 입 터졌구나. 죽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불구 같은 아이가 나중에 3개월 지나니까 살이 찌는 거야, 이 아이가. 그런데 울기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 자녀 안에, 가정 안에서 운다고요? 구박하지 마세요. 우는 건 건강한 거야. 울기 시작하는 거야. 울어. 벙어리가 아니고 이 아이가 몸에 살이 올라오는 거야. 우니까 못 숨기지 이제. 벙어리 있을 때는 아이가 안 나온 척하니까 살 수 있었어요. 그렇죠? 그 당시 아이만 울면 가서 죽이거든. 이거 이집트 군인들이. 그런데 3개월 지나니까 불구가 될 줄 알았는데 이 아이가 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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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밥 줘! 아게! 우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숨길 수 없다. 잘 보세요. 이거 성경. 모세는 처음에 잘생겼다는 건 토부란 단어예요. 불완전하게 태어났는데 하나님이, 우리 크게 아멘하세요. 입을 터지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아름다운 열매예요. 오늘 우리는 완벽하게 갖추어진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한다면 우리는 살 수 없어요. 왜? 나는 애시당초 우리 가정은 좋은 나무가 아니야. 애시당초 나는 좋은 나무에서 나오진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포기하고 좀만 문제해도 자살해서 죽고, 좀 사업 망할 수 있지, 부도 맞을 수 있지. 인생을 끊어. 인생을. 왜 그럴까요? 좋은 나무로 생각했는데 좋은 열매를 못 맺은 거야. 세상의 기준. 근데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하잖아요. 좋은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아름다운 열매를 오늘 맺고 살면 크게 아멘해서 너는 좋은 나무라. 그래서 열매로서 나무를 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힘들어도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불완전해도 하나님과 함께 연약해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나무를 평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게 십자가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할 때 우리가 잘나서 선택했습니까? 우리는 disability야. Disability, 토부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죄인 되었을 때, 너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너희가 연약했을 때, 불구라는 얘기야. 우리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십자가 아닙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셨어. 우리 예수님 보내주셨어. 연약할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죄로 보내주셨어요.
저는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왜 자꾸 좋은 열매가 뭐냐고. 좋은 열매. 우리는 애시 당초에 좋은 열매를 주님이 세상 기준으로 안 봐요. 우리한테 얘기했나요? 너 성공해봐라. 너희 가정 잘 살아봐라. 네 자녀들 무조건 성공시켜라. 뭐해라. 네 남편 뭐해라. 그거 물었으면요, 저 오늘 설교 못합니다. 여기서. 왜요? 저는 목사로서는 좋은 열매가 아니거든요. 세상 기준의 목사는 뺑뺑뺑 도는 큰 교회 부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아버지가 교회 확 일궈놨기 때문에 거기다가 세습 받아갖고 뭐 그건 나쁜 건 아니야. 그건 성경적이야. 승계 받아갖고 목회하고 내 자녀들은 응애 응애 태어나자마자 모세 궁궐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닌 거예요. 우리 인생 잘 보세요. 우리는 애시당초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그거는 특히 몇 프로 안 돼. 우리 다 흙수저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고, 하나님이 연약한 갈대 꺾지 않고 끝까지 붙잡아 가시니 너는 순간순간 내가 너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너 참 좋다. 그러니까 자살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네 인생 보면서 아름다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아멘이 몇 사람 안에 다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오늘 이래도 아름답다. 끝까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크게 아멘. 심히 아름답다. 심히 아름답다. 모세 인생 그거 아니에요? 죽는 인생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갈대상자에 있는다는 거야. 여러분 갈대상자라는 뜻은 오늘 신학 시간이 아닌데 따라서 하세요. 테바. 토바하고 테바하고 같은 어원이야. 같은 어원. 연약한 거. 테바도 연약해. 그 방주라는 뜻이거든. 이게 갈대상자에 그 누이가 자기 남동생을 집어넣는데 갈대상자는 한마디로 테바라는 거는 갈대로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이 추진력이 없다. 물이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야. 악어밥 입에 들어가면 걔는 죽는 거야. 모세는. 가다가 낭떠러지 떨어지면 얘는 죽는 거야. 근데 요게벳 엄마가 뒤에서 보면서 요게 모세야, 너를 만드신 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너를 책임질 거야. 그리고 물에 띄우는 거야. 두리둥실 떠가다 어디에 걸렸다고 그래? 갈대에 또 걸린 거야. 갈대. 우리 예수님을 여러분 이렇게 표현하죠. 상처 입은 치유자. 헨리 나우엔이 그런 책을 썼죠. 옛날에 일단 한참 내가 많이 울었는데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알까요? 우리 연약함을 어떻게 알까요? 이미 이분의 상처를 알기 때문에 우리의 상처받은 사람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이분이 이미 찔렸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아는 거예요. 이분이 이미 연약한 존재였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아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갈대 상자 갈대에 또 꽂힌 거예요.
여러분이 아주 섭리 못 느낍니까? 하나님의 섭리? 이 섭리가 보이는 거예요. 죽은 줄 알았는데, 불완전한 줄 알았는데 추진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띄워서 갈대 밭에 그를 누립니다. 그 누가 발견해요? <laughs> 그렇지, 이집트 공주지. 누가 젖 먹여? 이게 중요해. 누가 젖 먹여? 또 이런 얘기하면 또 그런다. 이집트 공주가 젖 먹여요. 그런 거 없어 성경에. 어? 처녀가 어떻게 젖을 먹여? 여러분. 누가 젖 먹여? 그렇지, 모세 엄마. 요게벳을 불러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요셉 죽습니까? 아니요. 모세 죽습니까? 안 죽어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우리 인생이 이렇게 정말 불완전하게 보일지라도, 불완전하게 태어난 것 같아도, 불완전한 가정이 있는 것 같아도, 레이 이건 개척교회 아니야. 다 죽어나가는 것 같아도, 우리 인생 그렇게 태어났어도 하나님 보시기엔 죽지 않아요. 끝까지 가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리라. 할렐루야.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이거 중에 십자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말라고 제가 오늘 이거 매주마다 우리 성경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성경 이렇게 푸는 거. 어? 저 미리 다 풀었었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 구원을 인도하시는 분. 로마서 8장 30절 여러분 집에 가서 풀 거야. 하나님 미리 정하신 이를 부르시고 부르신 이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이를 영화롭게 하셨다. 이게 여러분 8번 문제야. 여러분. 자 보세요. 하나님 미리 부르셨어. 여러분을. 인생을 불렀어요. 근데 불렀고 끝난 게 아니라 콜링 정해놓고 불러놓은 거예요. 그리고 의롭다. Justification이지 만들어가는 거야. Justification. 남들이 볼 때는 저스트가 공정인데 만들어가는 거야. 오늘 불완전해도 내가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구부러진 것을 두들겨 우리 주님이. 너는 구부린 인생, 다른 사람은 저 고물상이나 가야 돼. 구부러져 인생이니까. 그런데 이걸로 주님이 justification 이렇게 땡겨 때려. 그래갖고 펴가셔. 그리고 나중에 glorification, 영광스러운 대로 여러분을 끌어가는 거야. 여러분 처음부터 영광 아니었어요. 우리는 쓰러지는 존재였어요. 그래도 하나님 미리 정하셨고 내가 구원시킬 거야. 내가 인도할 거야. 그리고 불러내시는 거야. 콜링. 그리고 만들어 가셔. Justification. 그리고 영화로운 삶을 살게 해. Glorification. 이게 여러분 안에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자살하지 마시고 가룟 유다처럼 자기의 의가 어디 있어? 너도 죄인인데. 가룟 유다는 스스로 자기만 바라봐. 어느 날 내가 무너졌어. 어느 날 실수했어. 어느 날 난 죄를 지었어. 여기 청년들도 있죠. 죄 지을 수 있어 한 주간 동안.
죽지는 마라. 죽지는 마라. 그래서 성경이 뭐라요? 살아있는 사자, 살아있는, 그렇죠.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이거예요. 왜? 하나님 이루어갈 텐데. 하나님 꺼져가는 등불을 훅 끄지도 않는데. 응? 갈 때 꺾지도 않는데. 우리는 자꾸 우리 의를 보고 자꾸 우리 의로만 보다가 그거 없다고 하면 세상 포기하냐. 그래 따라서 하세요. 좋은 열매보다, 좋은 열매는 세상의 기준이에요. 우리 그 열매 없어. 좋은 열매보다 아름다운 열매, 아름다운 열매 맺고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다 자리에 일어나서 찬양합시다.